아, 하나님의 은혜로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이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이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살다 보면 말도 안 되는 일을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너무 뜻밖의 일이어서 기가 막힐 때 우리는 흔히 어이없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죠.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 편지를 쓰기 시작한 바울의 심정을 가장 잘 표현해 주는 말이 어이없다 혹은 기가 막힌다 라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바울은 27권의 신약성경 중에서 절반에 가까운 13권의 성경을 기록한 사람입니다. 13권 모두가 편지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13권의 성경을 바울서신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바울서신의 대부분은 사실 그 편지를 받는 수신자 혹은 수신교회에 어떤 크고 작은 문제들이 발생되었을 때 그것에 대한 올바른 가르침을 전해주기 위한 내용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칭찬보다는 교훈이나 책망의 내용을 발견하게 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바울이 언제나 꾸짖고 책망하고 혼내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잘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또 칭찬받을 만한 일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칭찬과 감사는 대부분 편지를 시작하면서 초반부에 많이 등장을 합니다. 인사와 안부를 전한 후에 곧바로 꾸짖고 입 바른 소리를 한 것이 아니라 그래도 그들에게 칭찬과 감사의 표현을 하면서 앞으로 내가 잔소리 같은 소리를 조금 하더라도 잘 들어주길 바란다 하는 마음을 담은 것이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갈라디아서의 분위기는 다른 서신서들에 비해 다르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13권의 바울 서신서 중에서 유일하게 감사하는 내용과 칭찬하는 말들이 생략된 서신일 정도로 갈라디아 교회의 상황은 좋지 못했다는 것이죠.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의 모습에 대해 내가 이상하게 여긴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사실 한글 성경은 순화된 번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그냥 조금 이해가 되지 않네 하는 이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혹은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는 당혹스러움과 답답한 마음을 표현한 그런 말입니다. 무엇이 바울의 마음을 이렇게 답답하게 만들고 당황스럽게 만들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들을 부르신 이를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복음이라고 하니 우리는 복음의 다양성 안에서 그럴 수도 있지 하는 정도의 가르침이나 말씀을 생각할 수도 있지만, 바울이 말하는 이 다른 복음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아예 우리를 부르신 이를 떠나버린, 즉 배교한 것으로 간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는 편지의 초반부이기 때문에 이 다른 복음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을 말하는지 조금 더 갈라디아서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조금 신앙적으로 나태해지거나 아니면 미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정도를 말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악한 세대에서 건지시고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하나님을 떠나버릴 만큼 심각한 영적 위기를 맞이한 것으로 이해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 즉 성도들을 그리스도의 은혜로 부르셨습니다. 바울은 6절 말씀에서도 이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여기서 은혜로 부르셨다 하는 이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는 은혜를 통해서라는 수단의 의미와 또 하나는 은혜의 영역으로라는 공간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 우리를 부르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곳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의미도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공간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곳으로 돌아가 버렸다 하는 것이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이라는 바로의 통치로 가득한 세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이루어진 구원이고 또한 이제는 바로의 다스림 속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통치 아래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곧바로 성숙한 신앙인이 된 것은 아니죠. 물이 없으면 불평하고 먹을 것이 없으면 불평하고 또 적군을 만나면 불평합니다. 이렇게 문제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의심하기도 하고 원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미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이해해 주시고 그때마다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면서 그들을 다독이셨습니다. 부족한 모습이지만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통치 아래서 살아가는 것에는 변함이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가나안 땅을 처음 정탐하고 돌아와서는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고 모세를 향해 원망을 쏟아내는 장면에서 미성숙함의 정도를 넘어서게 됩니다. 그들이 이런 말을 하게 되죠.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 말은 결국 은혜로 우리를 이곳까지 부르신 하나님을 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은혜의 영역 속에서 살지 않고 애굽왕 바로의 다스림 속에서 다시 살아가겠다, 다시 그곳으로 들어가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40년 광야 생활을 하면서 출애굽 1세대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모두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중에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흡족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물론 아니죠. 우리도 불평하고 의심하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고 분노하기도 하고 또 낙심하기도 합니다. 또 남들을 저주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미성숙한 삶 때문에 절대로 벗어나서는 안 될 울타리를 넘어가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은혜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세상에서 살라 하셨는데 그 은혜의 세상에서 살지 않고 악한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겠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른 복음입니다. 사실 복음이라는 말을 사용하면 안 될 것 같고 속임수라는 표현이 더 어울린다고 생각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의 어두운 세상에서 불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생명과 빛, 평안과 안식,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은혜의 세상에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은혜의 세상 안에 살면서 부족한 모습을 보일 수는 있지만 넘어가서는 안 될 울타리는 넘어가지 마십시오. 죄와 사망의 어두운 세상이 더 좋아 보이게 만들고 그곳을 동경하고 그리워하게 만드는 그 속임수, 다른 복음에 넘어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의 바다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은 5월 5일 어린이날 공휴일이라 말씀은 하루 쉬어가겠습니다. 어린 자녀들이 있는 분들은 자녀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자녀가 아무리 성장해도 또 부모에게는 언제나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실 터이니 다 큰 어린이가 있는 분들은 그 다 큰 어린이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6일 또 금요일 아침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